안녕하세요, 운동하셨어요? 오늘은 지난번에 했던 아령 들고 원투원투 하는 거 있죠? 이거를 뭐 허리를 돌려야 되는지 아니면은 원투원투를 무조건 빠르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무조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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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이게 최우선은 아니에요. 물론 핸드 스피드를 올리는 걸 최우선 목적을 잡고 이거 하시려는 분들은 뭐 빠르게 하는 게 최우선 목적일 수 있겠지만은 무조건 이게 최고 목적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와 함께 제시되는 의문점이 이거 할 때 막 허리를 돌려서 골반을 돌려서 해야 되냐, 이런 의문점이 따라오게 되는데 이거는 각각의 목적이 좀 다른 거죠. 제가 지난번에 처음 아령 들고 하는 거 올린 거는 어떻게 보면은 핸드 스피드에 집중한 그런 운동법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거기서 허리를 돌려서 이렇게 내는 모습을 안 보였죠. 그냥 이렇게 올린 다음에 다리 힘 받아가지고 어깨 힘 받아가지고 탕탕탕탕탕 나가는 모습 보였죠. 그러면은 핸드 스피드를 중시하고 싶은 분들은 그 느낌 받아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빠르게 하시면 돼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내가 펀치를 낼 때 자세를 위주로 펀치가 온전하게 나가는 정상적인 자세로 온전하게 나가는 과정 속에서 느끼는 파워를 기르고 싶으면은 자세를 잡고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각각의 동작이 모두 각각의 의미가 있는 거죠. 처음에 했던 스피드 위주는 스피드로 하는 거 연습해가지고 이제 핸드 스피드가 올라가면은 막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하는 걸로 하시면 되고, 이게 온전한 자세로 회전 다 주면서 이렇게 연습했던 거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회전 다 주면서 회전 주면서 하는 그런 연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난번에 팔 위주로 내는 펀치랑 몸통 회전 확실하게 주는 펀치, 그 차이점을 말씀드렸죠. 거기서 자료 화면에도 리나레스 선수가 팔 위주로 해가지고 막 <laughs> 가는 거 보였죠. 그거 보시면은 몸통 회전을 작게 작게 받으면서 팔이 빨리빨리 나가는 거죠. 지금 리나레스 선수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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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랑 아령 들고 스피드 위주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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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랑 거의 똑같죠. 골반 회전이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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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가면서 그 힘을 빠르게 팔로 받아가지고 연타를 내는 거죠. 반면에 온전한 회전을 줬던 거는 내가 온전한 회전을 주면서 그 펀치가 나가는 감각을 기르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원투원투를 안 하고 라이트 단독으로 계속 치고 있죠. 이것도 보시면은 자세 딱 잡아가지고 라이트 연습을 위주로 하는 거죠. 회전 돌아가는 거. 그래서 자기가 막 빠르게 빠르게 핸드 스피드 올리는데 집중하고 싶으면은 골반 회전 신경 쓰지 마시고 다리에서 바로 손으로 올라가는 거, 그거 집중해가지고 계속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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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연습하시면 되는 거고, 온전한 회전으로 올바른 자세 그걸 연습하고 싶다면은 스피드 중시가 아니라 거기서 들어가는 힘, 힘, 힘 이걸 느끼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마지막에 나왔던 캐틀벨, 이것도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팔을 이렇게 떼가지고 하는 거는 초보자 상태에서는 별로 안 좋아요. 이거를 제어를 내가 잘 못하기 때문에 팔을 붙여가지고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떨어지지 않게 힘을 받아주면서 돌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다리가 힘을 써가지고 허리까지 연결돼가지고 허리가 돌아가면서 이 펀치 파워를 내는 그런 과정에 익숙함을 주는지 안 주는지 그거를 체크하면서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중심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중심축 잡고 이렇게 돌려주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아령으로 하는 거, 스피드 위주로 하려면은 허리 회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다리에서 받는 힘 그대로 빨리 팔로 이동시켜 가지고 움직이는 거 연습하시면 되고, 이게 온전한 자세 하고 싶으면은 천천히 하더라도 그 힘을 내가 받아가지고 가고 있는지를 체크하셔야 되고, 이렇게 구분된 목적을 가지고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체크 가서 운동합시다.